Stand so far?
It's kind of fucked up.
영화를 정말 좋아한다, 특히 스파이물 좀 본다 하시는
Volunteered for this, didn't you?
No.
분들이라면 최근 이 기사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아요. 제시카 차스테인이 판빙빙, 페넬로페 크루즈, 루피타 뇽, 그리고 마리옹 꼬티아르와 함께 여성 5명이 주연인 스파이물 시리즈를 만든다는 기사인데요. 기존 007이나 본 시리즈 그리고 mission 임파서블 시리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새로운 스파이 시리즈물이 그것도 인종의 다양성을 챙겨가며 나온다니 엄청 기대되는 소식이 아닐 수 없죠. 제시카 차스테인은 도대체 누구길래 아시아인, 흑인, 백인이 모두 있는, 그것도 여성 5명으로만 꾸려진, 그러니까 사실상 세상에 존재한 적이 없던 새로운 스파이물을 만들겠다고 선언한 걸까요? 먼저 그녀의 작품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도 이 영상 준비하면서 새삼스럽게 놀랬는데 제시카 차스테인이 꽤 다양한 장르의 영화에서 연기를 해왔었더라고요. 일단 우주 영화로는 한국 팬들에게 가장 익숙한 인터스텔라의 딸 역이 있고요. 마션에서는 팀장 역을 맡았었습니다. 맷 데이먼을 우주에서 딱 잡았던 바로 저 사람이요.
That means Farage thinks Abu Ahmed is just as important to protect as bin Laden.
골든글로브 여우주연상을 안겨준 zero dark thirty와 미스 슬로운은 냉정한 제시카 차스테인의 연기를 보기에 아주 적당한 영화이고요.
Lobbying is about foresight.
제가 거의 유일하게 좋아하는 로맨스 영화인 일리노어 릭비, 시대극인 미스 줄리와 헬프,
Looking. You meet me down the street. I'm Celia Rayfoot.
그리고 판타지 장르로는 길레르모 델 토로 감독의 크림슨 피크와
Cool.
헌츠맨 윈터스 워가 있습니다.
I never miss.
2019년 개봉 예정 영화로 엑스맨 다크 피닉스의 주연 릴렌드라 네라마니 역을 맡았다고 하는데요. 무려 슈퍼 빌런 역이라고 하네요.
I'm looking for some help at my house.
제가 제시카 차스테인이라는 배우를 처음 알게 된 건 영화 헬프를 통해서였어요.
Do you know any married book? Emerson 684.
헬프는 인종차별이 극에 달했던 60년대가 배경인 영화인데요. 직업은 물론 목숨을 잃을 각오를 하고 인종차별을 고발했던 흑인 가정부들의 이야기입니다.
Take a shortcut every day when I
이 영화에서 그녀는 인종차별의 이응도 모르는 캐릭터 실리아 풋 역할을 맡았었습니다. 출신과 억양 때문에 같은 백인 여자들 사이에서도 배척당하는 캐릭터였어요.
Don't be taking those women any more pies.
이 영화로 아카데미 여우 조연상을 받은 옥타비아 스펜스 캐릭터에게 정신적으로 많이 의지하며 그녀를 사람 대 사람으로
You understand?
Working out too good.
대하는 몇 안 되는 캐릭터 중 하나였습니다.
Come on, Coca-Cola.
이 영화에서 제시카의 연기는 그녀의 머리색만큼이나 영화의 밝은 기운을 불어넣어 주는데요.
It's not like I'd be fibbing.
악센트를 완전히 바꿈은 물론
I just want him to think I I can do this on my own. Wall-to-wall white carpet with gold trim.
제스처 하나하나와 걸음걸이까지 굉장히 신경을 써서 실리아 풋 캐릭터를 완벽하게 표현해냅니다.
All this old stuff.
별거 아닌 일에 감정 표현이 크고 외로움을 잘 타는 이런 캐릭터는 사실 배우가 표정이나 태도, 목소리 톤을 조금만 오버해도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쉬운데 제시카 차스테인은 아주 사랑스럽게 표현해내요.
For this kind of life, Minnie.
제시카 차스테인의 목소리가 크지 않고 약간 속삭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 강약 조절이 더 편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I don't need a dining room table for 12 people. I couldn't get two people over here. I'm fine right here, Minnie.
제시카는 실리아의 감정을 꾸준히 따라가되 제스처랑 표정에 굉장히 매번 다르게 표현함으로써 실리아 캐릭터가 그냥 눈치 없고 순진한 사람이 아닌 나름의 신념을 가지고 당시의 인종차별에 공감하지 않았던 사람으로 느낄 수 있게 합니다.
Seem to make you feel better about life. You know what I'd do if I were you? I'd give it right back to him. So sorry, I thought you'd be
자칫 그냥 그런 조연으로 넘어갈 수 있는 캐릭터에 아주 특별한 영혼을 불어넣은 거죠.
Hey, that is enough.
And then I was in the airport in Bangkok, and I heard these English guys say,
보시다시피 제시카 차스테인은 진저라고 불리는 붉은 머리를 가진 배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빨간 머리 여배우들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줄리안 무어, 카렌 길런, 브라이스 달라스, 그리고 제시카 차스테인까지요.
As long as Abu Ahmed died, they'd be talking about it online. We know Abu Ahmed was alive then, trying to get into Tora Bora with Amar.
붉은 머리에 주근기가 살짝 있는 이런 여성 캐릭터는 뭔가 씩씩하고 거침없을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 아마 이건 제가 빨간 머리 앤을 보고 자랐기 때문인 것 같아요.
That means it's probably one of the other brothers. Yes, I fucking want it to be true.
말괄량이 삐삐도 그렇고요. 저한테 붉은 머리 여성은 아름답고 꾸밈없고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하고 싶은 일을 향해 모험해 나가는 여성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You can't run a global network of interconnected cells from a cave.
제시카 차스테인은 키가 훤칠한 스타일의 배우는 아니지만 어깨가 직각으로 딱 잡혀있고 결단력 있어 보이는 턱선과 깊은 눈매, 가늘고 길게 일자로 뻗은 입을 가지고 있는 배우입니다.
We've located an individual we believe based it's closer to 8/10 than life. I'm the motherfucker that found this place. He went to work for Abu Faraj, primarily as a courier from Faraj to bin Laden.
무표정으로 있으면 약간 슬퍼 보이는데 그 슬픔이 처연한 슬픔, 그러니까 뭔가 사연 있어 보이는 여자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부채감, 허무함 같은 감정이 쌓여서 공허한 슬픔을 느끼고 있는 것 같은 인상을 주는 배우예요. 이별 같은 사사로운 슬픔, 다른 사람을 만남으로써 해결될 수 있는 종류의 슬픔 말고 무언가 더 큰 존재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워낙 잘 웃는 성격이라 웃을 때는 그런 게 전혀 안 느껴지는데 잠시만 무표정으로 있어도 그런 인상이 바로 올라오더라고요.
Yeah.
I wanted you to hear it first.
그래서일까요? 헬프나 일리노어 릭비 같은 영화에서처럼 부드러운 역할도 잘 어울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시카 차스테인의 냉정한 눈빛과 꽉 다문 입술을 볼 수 있는 zero dark thirty와 미스 슬로운을 가장 좋아해요. 큰 결단을 내리고 나서 혼자 생각에 잠겨있는 제시카의 얼굴이 많이 나오는 영화들이거든요.
Madeline Elizabeth Sloan. You don't know? Failure to do so may result in the loss of a golden opportunity.
특히 미스 슬로운은 제시카 차스테인의 똑단발, stupid, 강한 턱선과 냉정한 연기를 볼 수 있는 영화인데 이 영화는 제가 나중에 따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When I see you this afternoon, you better be ready to recite. It's a ripcord, an intellectual equivalent of a yellow pant-pissing wimp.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요.
Goes to Jessica Chastain, Zero Dark 30.
제시카 차스테인이 본격적으로 할리우드의 조명을 받기 시작한 영화는 캐서린 비글로우 감독의 zero dark thirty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로 제시카 차스테인은 2013년 골든글로브 드라마 부분 여우주연상을 수상합니다. 그 수상 소감 잠깐 보시죠.
Okay. <clears throat> Thank you so much to the Hollywood Foreign Press Association for this award. I've wanted to be an actor since I was a little girl, and I've worked for a really long time. I've auditioned and struggled and fought and been on the sidelines for years. And to be here now in this moment, it's a beautiful feeling to receive this encouragement and support, and thank you so much. <laughs> Okay. <laughs> The great, great Amy Pascal for protecting our film, Mark Boal for writing a strong, capable, independent woman that stands on her own, and to Kathryn Bigelow, my director. I can't help but compare my character of Maya to you, two powerful, fearless women that allow their expert work to stand before them. You've said that filmmaking for you is not about breaking gender roles, but when you make a film that allows your character to disobey the conventions of Hollywood, you've done more for women in cinema than you can take credit for. And last but definitely not least, I have to thank my grandmother <laughs> for teaching me to always believe in my dreams, and this is an absolute dream come true. Thank you so much.
본인 말처럼 제시카 차스테인은 오랜 무명 생활을 견디고 30대 중반 이후부터 빛을 보기 시작한 배우예요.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스포트라이트를 받음과 동시에 그녀가 가장 가슴 뛰어가는 일들에 대해 말하는 걸 서슴지 않아 하죠.
I do believe that if you have female storytelling, you also have more authentic female characters.
칸 영화제 심사위원을 맡으면서 그 소감을 말하는 자리에서 제시카 차스테인이 한 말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굉장히 울림이 컸었는데요.
This is the first time I've watched 20 films in 10 days, and I love movies.
그 영상도 잠깐 한번 볼게요.
And the one thing I really took away from this experience is how the world views women from the female characters that I saw represented. And it was quite disturbing to me, to be honest. And there are some exceptions, I will say, but for the most part, I was surprised with the representation of female characters on screen in these films. And I do hope that when we include more female storytellers, we will have more of the women that I recognize in my day-to-day life, ones that are proactive, have their own agencies, don't just react to the men around them.
이런 심사 소감을 말한 배우기에 더욱더 제시카 차스테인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그녀의 회사가 제작을 맡은 영화 355의 제작 소식이 정말 기대가 돼요.
All right, everyone, I called you here to announce that effective immediately, I am leaving Kohl Kravitz and starting work as lead consultant for the Brady campaign at Peterson Wyatt.
저는 그 기사를 보자마자 아, 내가 원하는 영화 바로 이런 거구나 하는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Who's with me?
What we're about to discuss should only be referred to in code in the office and over email.
인종의 다양성까지 야무지게 챙겨간 제시카의 꼼꼼함에 감탄도 되고 주연 한 명을 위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My ex-employers aren't beyond dugging and hacking.
You think our conference room's work?
5명의 캐릭터들에게 거의 동일한 시간을 할애하여 이야기를
What?
Unacceptable.
더 풍성하게 진행시킬 예정이라고 하니 어떤 영화가 탄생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The media has to be there. That's the whole point. It has to be digitally stored and ready to be trotted out. Should he even think about backing down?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은 제시카가 직접 말했듯이
I'm gonna.
Handwriting.
본 시리즈, 007 시리즈,
Yes, I do.
Your handwriting?
그리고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처럼 355를 일련의 시리즈물로 기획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It is.
You were the one who filled it out.
단발성으로 끝날 게 아니라는 거죠.
This is felony which counts.
The answer is no.
다음 시간부터는 제시카 차스테인이 주연인 영화를 한 3편에서 5편 정도 연달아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355가 대성하길 바라는 일종의 의식 같은 건데요. 일단 시작은 미스 슬로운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